스윙을 할 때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. 맞아요. 회전이 반드시 필요하죠. 회전 운동이잖아요. 그런데 이 회전에 대해서 오늘 좀 정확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그 이유는 회전을 하려고 하다가 조금 잘못된 방법으로 인해서 오히려 스윙이 좀 안 좋아지는 경우를 많이 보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회전이라는 거는 그래요. 내 몸이라는 게 양쪽 다리를 스탠스를 일단 우린 넓혀주죠. 넓힌 상태에서 내 중심, 척추의 각이 물론 이렇게 완전히 완벽하게 우리가 양손을 이렇게 포개 잡지 않기 때문에 오른손은 살짝 밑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내 느낌으로는 그냥 똑바로 선다고 해도 당연히 약간의 기울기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. 그런데 일단은 그냥 이해를 간단하게 해주자고 하면 내 몸은 이렇게 있어요. 중심이 척추가 이렇게 있죠. 여기서의 이제 회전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제자리에서 회전이 채를 두 개 잡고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. 자, 이런 느낌으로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해줘야 할 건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는 내 결국 이 상체가 회전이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. 자, 상체라고 하면 이 부분도 조금 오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드레스를 하고요. 여기서 제가 약간 뒤로 돌아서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내가 그대로 회전을 쓱 이렇게 하게 된다면 이러한 느낌이죠. 그대로 회전을 하게 되면 이 클럽은 당연히 이렇게 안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기서 선 상태에서 내가 회전을 하게 되면 그대로 클럽은 이렇게 테이크어웨이 동작까지는 거의 이렇게 일직선으로 백스윙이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겠지만 여기서 내가 회전이 가슴이 계속 우측을 바라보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 이 클럽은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. 이해가 잘 가세요? 그래서 회전을 한번 해볼게요. 양손을 가지고 쓱 제자리에서 축을 우측으로 움직여요. 자, 움직인 상태에서 내가 백스윙 가요. 자, 이러면 결국 내가 만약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이렇게 올려요. 자, 그러면 일직선상으로 가겠지만 내 몸이 하체를 둔 상태에서 그럼 골반이 움직여지겠죠. 골반이 살짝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서 회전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클럽 페이스를 내가 그냥 일직선상으로 이렇게 빼냈다고 해도 내 몸쪽으로 와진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많은 골퍼분들이 이 회전을요, 회전을 하기 위해서 내 몸을 이쪽으로, 우측으로 이렇게 돌린다라는 거죠. 결국 몸은 이미 상체를 가만히 두고 칠 게 아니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간다고 해도 결국 이렇게 안으로 회전이 이루어지면서 클럽은 안쪽으로 이렇게 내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렇게 과하지 않다라는 거죠. 여기서 하체를 어느 정도 둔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만 이렇게 틀어도 이 채는 이쪽으로 와요. 우측으로. 이 부분이 회전이에요. 그러니까 과하지 않다라는 거죠. 그런데 일반 골퍼분들이 생각하는 회전은 이런 부분을 회전으로 조금 착각하고 계시는, 좀 오해하고 계시는 골퍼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죠. 내가 클럽을 이 팔을 돌려서 회전시키는 게 아닌 저 내 몸을 쓱 이렇게 도는 것만으로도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고, 그렇다고 또 너무 이제 또 똑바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면 또 이 몸을 정말 가만히 이렇게 골반을 아예 회전 못하는 골퍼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아, 내가 회전이 이 오른쪽 골반을 딱 잡고 나서 아, 살짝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구나, 이렇게 골반을 살짝 이렇게 잡아당겨 주면 무릎의 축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 데에서요, 이렇게 해주시면 상체는 살짝 살짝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. 이 정도면 회전이 충분하다는 거예요. 상체와 하체의 회전이기 때문에 살짝 골반만 이렇게 틀어주게 되면 이미 상하체의 회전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. 이 느낌에서 내 팔은 뒤쪽으로 이미 회전이 이루어진 상태인데 팔까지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을 이루게 되면 너무 내 몸 바깥쪽을 벗어나면서 이건 회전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이 팔의 위치는 항상 살짝 회전을 이렇게 돌아줬을 때 팔은 그대로 내 가슴 앞에, 자, 이렇게 되면 바깥쪽이죠. 몸을 아예 쓰지 않으면 또 바깥쪽이에요. 내 양팔이 가슴을 타고 올라간다. 내 상체를 타고 위쪽으로 올려준다라고 생각하면 이 동작이 나는 팔을 이렇게 위쪽으로 여기서 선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요. 자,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는데 여기서 골반이 살짝 돌아가면서 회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팔은 여기 와 있는 거예요. 자, 앞으로 갔어요. 앞으로 나란히 했어요. 골반 돌려요. 그러면 내 몸 앞에 있는 거예요. 앞으로 나란히 골반만 살짝 돌려요. 그러면 이 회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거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 팔이 뒤쪽으로 가는 게 회전이 아닌 앞으로 나란히 골반 이렇게 됐을 때의 회전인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. 결국 그렇잖아요. 내 몸이라는 거는 만약에 내가 이 공을 칠 때 회전을 정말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치면 내가 몸이 당연히 자 뒤쪽으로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치게 되면 허공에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뒤로 돌렸다가 이렇게 치면은 몸을 같이 팔에 돌려야 되는 거겠지만, 바닥에 있는 공을 백스윙 때 회전을 시켜서 이 헤드를 이렇게 원을 결국에는 이러한 느낌으로 원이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그 회전보다는 여기서 골반만 살짝 돌아가면 이게 회전이 이루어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그래서 회전은 절대 과하지가 않고 팔로는 회전을 시킬 수가 없다. 그래서 반드시 저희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거는 네, 몸 안에서 팔은 이렇게 어드레스 해보고요. 여기서 골반을 살짝 이렇게 돌았을 때, 돌 때 팔은 내 몸 안. 자, 지금 이렇게 하니까 내 몸 안에 있는 느낌이 좀 잘 나실 거예요. 이 부분이 조금 힘든 골퍼분들 계신다고 하셔서, 자, 보세요. 벗어난 거예요. 골반을 돌려줘요. 돌려주면 살짝 골반이 돌아갈 때 팔은 내 가슴 앞에.
이렇게만 해주시면 회전이 충분히 이루어진 거다. 골프의 회전은 이게 회전이고 이렇게 돼야만 그대로 다시 내려와서 공을 맞추고 나서 자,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스윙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.